안녕하세요. 오늘은 아름다운 거제도에 새롭게 들어서는 보금자리, 거제 두산위브 더포레스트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2025년 9월 성황리에 입주를 하고 있다는 따끈따끈한 소식입니다. 거제두산위브 더포레스트는 거제시 연초면 송정리에 위치하며 지하 3층에서 지상 29층까지 총 9개 동 824세대로 이루어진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전용 면적은 59제곱미터부터 84제곱미터까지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어 여러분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선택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 아파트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민간임대 아파트라는 점입니다. 8년 동안 안정적으로 거주할 수 있으며 의무임대 기간이 끝나면 확정 분양가로 전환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집니다. 거제 최초로 확정 분양가를 적용하여 미래의 가격 변동에 대한 걱정 없이 안정적인 선택을 할 수 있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게다가 자격 조건도 까다롭지 않습니다. 공공임대와는 달리 주택 유무나 청약, 통장 가입 여부와 상관없이 만 19세 이상이라면 누구나 계약할 수 있습니다. 세금 부담도 덜 수 있습니다. 취득세, 재산세, 종합부동산세, 양도소득세 등 부동산 관련 세금이 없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주택도시보증공사의 보증으로 보증금 손실 걱정 없이 안전하게 거주할 수 있으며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도 누릴 수 있습니다. 실내 골프 연습장, 피트니스 센터, GX룸, 독서실, 서고, 작은 도서관 등 입주민들을 위한 다양한 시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교통망도 점점 더 편리해질 예정입니다. KTX 거제-서울 노선이 2025년 착공 예정이며 국지도 58호선 연장 및 통영-거제 고속도로 연장선 구축으로 광역 교통망이 더욱 확대될 것입니다. 또한 가덕도 신공항 개항 시기가 2029년 12월로 앞당겨지면서 지역 경제 활성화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주변 환경도 훌륭합니다. 거제 행정타운이 인근에 위치하고 롯데마트, 옥포 국제시장 등 다양한 편의시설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삼각산, 삼봉산 등 녹지시설도 풍부하여 자연 속에서 힐링하는 삶을 누릴 수 있습니다. 단지 앞에는 옥포고, 송정초, 옥포중, 성지중 등 학교들이 위치해 교육 환경도 우수합니다. 8년 동안 전세로 거주한 후 분양을 받을지 전세 계약을 종료하고 보증금을 돌려받을지 선택할 수 있습니다. 무주택자 또는 1주택 보유자는 전세 보증금의 8090%까지 대출도 가능합니다. 2025년 8월에는 사전점검이 실시되었으며 2025년 9월 30일부터 성황리 입주가 되고 있습니다. 두산 브랜드 이미지답게 내부 설계 및 외부 조성을 자랑하며 남향 위주 설계로 채광도 우수합니다. 현재 일부 세대는 특별 임대가 진행 중이라고 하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서둘러 알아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더 자세한 임대가 및 모델하우스 정보는 대표 번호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거제 두산위브 더 포레스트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8년 동안 안정적인 거주와 확정 분양가라는 매력적인 조건, 그리고 편리한 교통과 훌륭한 주변 환경까지 갖춘 거제 두산위브 더 포레스트에서 새로운 시작을 꿈꿔보시는 건 어떠신가요?